오빠!
뭔데?
<laughs> 발렌타인.
<laughs> 그래서 그렇게 애타게 들어오길 기다렸구나.
맞아. 응. 어때?
좋네.
<laughs> 자기 빨리 울어봐.
내 거 재탕하네.
짜자자잔.
발렌타인데이 이렇게까지 할 일이냐?
<laughs> 이번만 그렇게 하려고.
내 생일도 이렇게 못 받아봤던 것 같다.
맞아. 오빠 쏠씨 완전 이쁘지? 예쁘지? 여기.
내가 좋아하는 거 포카칩 하나네.
어? <laughs> 뭐라고?
내가 좋아하는 거 포카칩 하나네.
아니야. 오빠.
응?
이것도 재탕이야.
여기 재탕 아닌 게 없는걸?
아니야, 책방에서는 다 내가 산 거야. 편지도 있어.
아, 편지. 이거 다 자기가 좋아하는 거잖아. 난 포카칩 하나밖에 안 좋아하는데.
아니야. 아니야.
근데 좀 잘했네.
여기 호텔이야.
처음에 뭐 불난 줄 알았다, 야.
행복해?
좋네.
사랑해?
난 항상 사랑하지.
나 오늘 옷은 어때? 이거 약간 뉴욕의 옷인데.
혹시 내 옷이니?
맞아. 이거 오빠 셔츠야. 섹시해?
그렇네. 혹시?
<laughs> 바지 입었거든.
아, 자용이 2% 부족하구나?
<laughs> 바지? 벗어?
응? 아니.
<laughs> 벗으면 놀랄 거면서. 치우는 거는 손님이 하셔야 돼요, 고객님.
예?
치우는 거는 손님이 하셔야 돼요. 이벤트만 제가 해주는 거고.
진짜 개똥 같네.
이거 불 끄세요, 빨리. 아, 내가 이제 룸서비스 해줘야지. 응, 룸서비스.
줘, 빨리.
앉아있어. 손님은 이거 치우시고요.
아니, 게스트 대접이 영 엉망이네.
이거 봤지? 이거 글 읽었지? 영원히 너만 사랑할게.
그래. 나도.
응.
저건 안 주나.
짜잔! 주문하신 토지라이식 라면과 튀김만두입니다. 룸서비스예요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빨리 오세요.
오빠 먹어봐.
오십시오.
오빠 먼저 먹어.
고마워.
사랑해.
사랑해.
오빠 사랑해.
나 사랑해.